자, 다시 한번 다 같이 외쳐볼까요? 하나, 둘, 셋. 성탄절! 좋아. 그러면 성탄절을 잘했으니까 이번에 메리로 시작하는 인사를 한번 다 같이 해보도록 해요. 메리. 그렇죠. 자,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여기 모인 모두가 양쪽을 보면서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옆에 친구에게 메리 크리스마스, 옆에 친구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두 번을 할 거예요. 할아버지 말 무슨 말인지 알았죠?
네.
자, 하나, 둘, 셋. Merry Christmas! Merry Christmas!
잘하는데 좀 하세요.
할아버지, 근데요, 예수님이 오신다는 사실은 사람들은 어떻게 알았을까요? 또 그때 사람들은 어떻게 했나요?
아이고, 우리 귀여운 손자가 참 궁금한 게 많구나. 이 할애비가 다 하나씩 얘기해 줄게요. 예수님이 태어나신 기쁜 소식은 말이야, 아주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지. 말씀으로 말이야.